사람 보시면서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현실에 눈에 보이는 소망을 품는 사람이 아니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주실 아름다운 소망을 가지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소망이 없는 삶은 이미 죽은 삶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개인의 소망, 교회의 소망, 또 가정의 소망, 미래의 소망을 품고 기도하는 삶을 멈추지 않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옛날에 동남아에 가족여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너무 감동적게 경험하고 있었는데 단 한 가지 음식을 먹으려고 하니까 동남아 사람들이 가진 그 독특한 향 때문에 집에서 가져간 그 햇반과 고추장을 이틀 연속으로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할 수 없는 그 향이죠. 그런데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장면이 떠오르면서 분명히 음식은 너무 맛있게 보이고 그 안에는 여러 가지 그 재료의 향들이 있는데 왜 그 냄새 때문에 음식을 먹지 못하느냐 하면 그 향이 다른 향을 다 지배하고 장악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주 동안의 삶을 음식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한 주를 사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향이 여러분의 하루를 지배하셨습니까? 음식의 <laughs> 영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여러분, 미움, 불평, 낙심, 좌절 같은 향이 여러분의 한 주의 음식을, 그 향을 다 장악하셨습니까? 아니면 감사와 찬양과 기쁨과 소망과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셨습니까? 저는 영적 하나님 주시는 아름다운 향이 여러분의 한 주의 음식을 다 다스리고 지배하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항상 믿는다라고 고백합니다. 믿는다. 막상 여러분 믿는다라고 할 때 정확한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까? 어떤 분들이 여러분에게 도대체 믿는다라는 게 무엇인가라고 질문하면 강하게 답변을 할 수 있습니까? 너무 단순하게 우리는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추상적인 개념으로 접근할 때가 많은데, 오늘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시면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를 약속을 신뢰하는 것이다. 두 가지 약속을 신뢰하는 것이다. 11장 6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임을 믿어야 할지니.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믿는다라고 할 때에 히브리서 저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하나님 반드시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임을 믿는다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의 계심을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존재론을 믿는다는 것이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하심에서 믿음의 성장이 멈춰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한테 물어볼 때 하나님이 계시냐 하면 아, 하나님 믿습니다 하면 나는 모든 믿음을 다 가졌다고 생각하는데 히브리서 저자는 그렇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존재론적 하나님이 계시다고 인정하는 것만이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하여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는 것도 믿음 안에 포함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열정적인 삶이 부족하고 더 세월이 지나가면 갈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데 왜 그것이 약해지냐면 존재론적 속에 멈춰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 주님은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왕 우리가 신앙의 길을 출발했다면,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삶을 살기로 다짐했다면 마지막에 하나님의 나라에 갔을 때 하나님 주시는 아름다운 상을 받고 싶어하는 이 열망이 우리 안에 있어야 우리가 교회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우리가 삶 가운데 가정 속에 직장 속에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심각한 고민과 질문을 매일매일 삶 가운데 던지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아무런 작동도 없이 아무런 고민도 없이 살다가 그냥 주일에 와서 목회자의 설교 이 짧은 시간에 도전만 받고 끝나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는 섰을 때 어떤 평가를 받을 것인가를 생각하는 사람, 저는 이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도 2달 정도의 부임해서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요, 어떤 증세가 있었냐면 이 전원이 항상 켜진 상태, 이게 머릿속에 오프가 되지 않는 전원이 항상 켜진 상태에서 가만히 있다가도 자동스럽게 책상에 앉아서 설교 준비를 하는 겁니다. 이 2달 증세가 나타났습니다. 이제 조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머릿속에 항상 설교 또 어떻게 해야 되나, 내년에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끝없는 고민이 그냥 자연스럽게 내 삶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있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저는 하나님의 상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냥 흘러가면 흘러가지만 주어진 시간을 최선을 다하는 것이 목회자의 사명이고 우리 성도님들의 역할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지금 삶이 좀 힘들고 환경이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을지 몰라도 그래도 그 시간에서 내가 하나님의 상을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존재론적 믿음의 확신성과 마지막에 주님이 나에게 상을 주실 거라고 하는 믿음, 이 두 가지가 완벽하게 균형적으로 잡힌 사람을 우리는 믿음 있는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본문을 통해서 한번 하나님의 상에 대한 거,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론에서 저는 우리의 인생의 삶을 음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믿음도 단순히 생각하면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만으로 믿음이 있다라고 평가를 하지만 성경에서는 분명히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요소가 함께 포함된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이 만약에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으로 끝난다면 왜 우리의 믿음의 삶의 태도는 다를까요? 어떤 사람은 순교적 각오를 가지고 주를 위해 봉사합니다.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복음을 전합니다. 사랑합니다. 베풀어줍니다. 어떤 어려움과 여건이 있어도 하나님을 믿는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성을 알면서도 신앙의 갈등이 있어요. 계속 롤러코스터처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어떨 때는 가슴에 불덩어리가 있다가 어떤 생때는 완전히 차가워져 어떠한 말씀도 가슴 속에 감동 없이 살아가는 이 영적 혼란의 시간을 가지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믿음을 구성하는 영적 재료가 문제가 발생됐다는 겁니다. 동남아에 사용하는 향이 모든 재료의 향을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처럼 우리의 잘못된 자아에 있는 이 요소가 우리 믿음 안에 들어온 거예요. 믿음 안에 들어와서 원래 가져야 될 우리의 믿음의 요소를 파괴시켜버리는 겁니다. 욕심, 미움, 고집, 개인적 지식, 아집, 거만함, 이런 것들이 믿음 안에 들어와 버리니까 이 요소가 너무 향이 강해요. 그러니까 다른 믿음의 요소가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욕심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욕심과 욕망과 개인적 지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평가하는 겁니다.
적은 지식의 한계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순수하게 가슴 속에 받아들이지 못하는 겁니다. 믿음이 무엇이냐? 믿음의 삶이 무엇이냐? 내 안에 있는 이 믿음이라는 요소 속에 거짓되고 세상적인 요소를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는 삶이 믿음의 삶임을 믿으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싸우셔야 됩니다. 저도 목사지만 저희 안에 있는 욕심이 어느 순간 되면 믿음 안에 막 들어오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들어오면 빨리 제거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혼합돼 버립니다. 그래서 혼합돼 버리니까 이게 진짜 믿음인지 아니면 내가 만든 믿음인지를 혼란스러워져 버리니까 사람들이 지속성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교인들에게 편지를 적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인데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제2차 선교여행을 할 당시에 마게도냐에서 빌립보 교회를 개척하고 두 번째 개척한 교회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 거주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너무 감동을 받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았던 모습이 바울에게 소식으로 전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인들에게 격려와 위로하는 마음으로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데살로니가는 어떤 도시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항구 도시로서 로마의 중요한 군사 도로의 선상에 있었던 지역이기 때문에 아주 상업 도시화되었던, 잘 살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문화가 같이 혼합되어 있는 도시가 데살로니가입니다. 이때 이 데살로니가 지역의 종교는 제국 숭배 사상이 헌신적으로 아주 활동적으로 했었고, 그 다음에 이 신비 종교, 특별히 다신교, 모든 신들을 섬기는 그런 종교적 사상이 가득한 곳이 바로 그 지역입니다. 특별히 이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신을 섬기는데, 이 섬김이 뭐냐면 이거는 아주 음란한 신입니다. 음란한 신. 그래서 성적 타락이 일어났던 지역이 바로 데살로니가 지역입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환경 속에서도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했던 교인들에게 지금 위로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시대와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는 힘들다라고 하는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처해진 환경에서 무너지고 깨어지면 우리의 믿음은 희망이 없습니다. 환경이 바뀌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시고 내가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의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환경의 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이사야 1장 11절 12절에 보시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가진 본냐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을 배부르고 나는 수송아지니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가 기뻐하지 아니하니 너희가 내 앞에서 보이러 오니 이것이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느냐 내 바닥만 밟을 뿐이라. 하나님 앞에 예불을 드리는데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 마당만 밟을 뿐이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음을 이사야가 그 시대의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말씀이 이사야 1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행동의 본질을 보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본질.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제가 계속적으로 지금 몇 개월 동안에 저의 설교의 그 패턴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들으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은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생각하는 그리스도인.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냥 손을 한번 이렇게 외치고 이렇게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고 내가 왜 오른손을 들어야 하는가를 생각하고 오른손을 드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회개하는 사람이 아니고 회개하기 전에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생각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사람이니까 가다 보면 생각 없이 행동할 수 있지만 그때 하나님은 회개라는 아름다운 길을 열어주셨지만 우리는 끝없이 나는 왜 숨을 쉬고 나는 왜 말하고 나는 왜 행동하고 나는 왜 결정하는가, 이 질문을 매일 삶 가운데 던지고 그 해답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 그래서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주시는 세 가지의 평가, 여러분 이 평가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떤 칭찬을 받았는지가 관심이 없어요. 우리는 이 칭찬의 요소가 우리의 믿음 속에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다른 말로 뭐래요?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잘못된 것을 제거하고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칭찬했던 이 요소가 우리 속에 들어오도록 믿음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무엇이냐? 믿음의 삶이 무엇이냐면 행동하세요. 자, 어떻게 들어보세요. 손으로. 예, 끄집어내세요. 욕심, 예, 미움, 그 다음에 시기 다 띄워내세요. 그 다음에 뭐예요? 예, 오늘 말씀이 사랑, 뭐 은혜 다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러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줄 믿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여러분. 예, 열심히 이렇게 이 영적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 안에는 이 세 가지 요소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믿음, 사랑, 소망이죠. 너무 많이 들었죠, 여러분들? 너무 많이 들으니까 우리가 귀하게 생각하지 않는 건데 이 세 요소가 반드시 믿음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건 그냥 믿습니다 이 개념이 아니고 바로 이 믿음 안에 사랑, 믿음, 인내가, 믿음, 사랑, 소망이 여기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게 진정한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익숙하니까 그냥 기도할 때마다 그냥 이렇게 습관적으로 기도의 단어처럼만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사랑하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소망 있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너무 아름답죠? 저는 그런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삶에 적용한다면 나의 믿음에는 진정한 사랑이 있는가? 나는 소망이 있는가? 그리고 나한테는 정말 믿음이 있는가? 이것을 정말 끝없이 질문하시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이 세 가지를 설명하면서 한 단어 속에 한 단어를 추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의 역사입니다. 믿음의, 따라서 하겠습니다. 믿음의 역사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믿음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러니까 오늘 이 바울이 말하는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너희들이 믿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역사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말씀이냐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역사, 믿음에서 비롯된 역사라고 말하는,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인정하는 정도가 아니고 우리의 고통과 아픔과 절망과 외로움과 그리고 수많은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 우상 숭배가 가득한 곳에서도 하나님의 기적을 순간순간마다 존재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칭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믿음입니까? 저는 우리 예수소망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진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이 만지시는 역사를 반드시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담임 목사로서 소망합니다. 환경이 변화되기를 계속 기도하고 있지만 환경엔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시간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매일매일 느끼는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면 주님과 함께 일어나는 겁니다. 바쁘고 분주한 삶에서 주님과 함께 손을 잡고 일터에 나가는 겁니다. 수많은 문제 앞에서 좌절하고 싶지만 주님의 위로를 받는 겁니다. 퇴근할 때는 주님이 함께 하심에 감사하며 하루의 삶을 마감하는 겁니다. 잠에 들 때는 주님이여 나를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하고 주님께 찬양하며 잠자리에 드는 겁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사람, 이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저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사랑의 수고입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사랑의 수고. 여기서 말하는 사랑 앞에 있는 수고라는 단어는 사랑으로 말미암은 수고, 사랑에 의해서 촉진된 수고라는 거예요. 억지로나 어쩔 수 없기 때문에 하는 수고는 여러분들 그 수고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결단코 여러분들 하기 싫어서 하는 수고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사랑으로 말미암은 수고를 했잖아요. 그때 이 사랑이 뭐냐? 이 성경과 또 헬라어 쪽의 단어에서 보면요, 이 러브라고 하는 단어는 에로스, 필리아, 아가페라고 하는 세 단어로 설명하는데요. 에로스는 육체적 사랑, 이성 간의 사랑이죠. 두 번째 필리아라는 단어는 무엇이냐면 가족이나 친구들의 가까운 사랑, 필리아 사랑. 세 번째 하나님께서 그리고 바울이 말하는 말은 뭐냐면 아가페 사랑입니다. 사랑의 수고란 말은 뭐냐면 아가페 사랑으로 수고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교회 봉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고통을 참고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도 시간을 내는 겁니다. 아멘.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이 뜨거운데 무슨 일을 못하겠습니까?
주님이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 사랑하셨고 죽으셨는데 우리는 주님께 작은 수고를 드리지 못하겠냐 말입니다. 근데 왜 수고가 힘듭니까? 아가페 사랑이 내 삶을 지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내 마음을 장악하면 수고가 감사하는 거예요. 수고가 기뻐하는 겁니다. 여러분, 새로운 수고의 영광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020년 또 직분이 세워질 겁니다. 오늘도 각기관장 선출이 있는데 여러분들 맡기시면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아가페 사랑으로 헌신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내가 한번 봉사해 보겠다. 자발적으로. 아, 권사님 못하는데요. 집사님 시간이 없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번에 한번 봉사해 보겠습니다. 이런 결단이 있으면 하나님이 30, 60, 100배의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마다 힘들고 어렵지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그 역사를 신뢰하고 살았다는 겁니다. 세 번째, 소망의 인내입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소망의 인내. 소망의 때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거냐면 여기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망으로 말미암은 인내, 소망에서 고무된 인내. 여러분들 무엇을 기다릴 때 여러분들 소망이 있으면서 기다리는 거하고 억지로 기다릴 때하고 그 기쁨은 다르거든요. 지금 우리는 이 믿음은요, 반드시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는 그냥 선택의 개념이 아니고 믿음은 반드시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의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이 소망이라는 것은 에피도스라고 하는 원형인데 에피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것은요, 성도와 교회 가운데 구원의 일을 시작하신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까지 일하실 그 일에 대해서 소망한다는 겁니다. 주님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결단코 그 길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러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어디서부터 근원되었는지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괜찮아요, 참 잘해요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러면 너희들이 가진 이 소망과 사랑과 믿음이 어디에서부터 왔느냐? 바울은 그 얘기를 정말 마지막으로 하고 있습니다. 4절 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을 너희가 아는 바와 같다. 바울은 성도에게 단순히 칭찬하고 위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당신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한 이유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성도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이 구원의 첫 번째 감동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믿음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소망을 가집니까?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영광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 아름다운 축복을 잃어버리면 신앙의 완전한 무너짐과 허물어지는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생명을 주셨습니다. 매일 그 사랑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단순히 개인의 의지나 힘으로 내가 그 요소를, 그 재료를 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어 주셨다는 것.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 가지 요소가 내 믿음 안에 들어와서 이 세 가지 요소의 향이 너무 강해서 나의 욕망, 욕심, 미움, 다툼, 불신들이 색깔이 향이 완전히 없어지도록 끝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영적 타락의 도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의 길을 갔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의 삶도 바울 시대의 데살로니가 지역과는 비교할 수 없을지 몰라도 영적 타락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필요한데, 믿음은 입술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고 나의 믿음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적 요소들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요소를 집어넣는데 성경에는 너무나 많은 요소들을 설명하고 있지만 오늘 이 본문 안에서는 믿음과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것을 우리의 믿음 안에 넣도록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치열한 전쟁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이번 한 주도 그렇게 살아가신다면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붙드시고 생명의 길로 열어주시며 우리가 충만해지고 믿음이 커지면 예수소망교회도 위대한 하나님의 교회로 더욱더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늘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